안녕하십니까. 세상에 이런 면장 없다. 가장 면장 같지 않은 면장, 시골면장, 상계면장, 잘생긴 면장 안옥수입니다. 우리 지난 7월 29일 날 우리 상계면에 그 엄청난 물이 내렸죠. 그것 때문에 그 도로 하천 이런 산사태로 피해 복구 작업이 한창이었는데 이게 다 되기도 전에 8월 9일하고 8일하고 엄청나게 또 물폭탄 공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하느님이 참 무심하게 그냥 때린데 또 때린 격이 되었죠. 그 결과 우리 상계면의 생활 기반 시설이 엄청나게 파괴돼 버렸습니다. 우리 상계면이 그 과거의 그 멋진 모습으로 복구되려면 상당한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정부로부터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어 기반시설 복구 공사가 좀 더 항구적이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국민들의 쉼터로 자리 잡고 있는 황룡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황룡강은 그 옛부터 우리 국민들에게는 놀이터로서 생생한 추억들이 배어있는 곳입니다. 1976년 장성댐이 축조된 이후부터는 황룡강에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이기 시작하면서 황룡강 주변에는 돼지 축산단지가 대단위로 생겼고, 황룡강 안에는 그 수만 마리의 오리떼들이 사육되는 황룡강이 그냥 축사로 오리 사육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때 당시 황룡강을 지나가 보면 이 돼지 똥냄새는 진동을 하고 또 쓰레기란 쓰레기는 다 모아놓은 것처럼 변해버렸고, 황룡강은 그야말로 악취가 진동했기 때문에 30년 동안 그 긴 세월 동안 죽어있는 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민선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그 황룡강에서 불법으로 사육되던 오리떼들은 사라졌고, 그 애물단지로 여긴 돼지 축산단지는 2006년도에 전라남도 지정 행복마을로 선정이 되면서 지금 가서 보시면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한옥들로 이렇게 딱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LOCT 장성, 2015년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장성군 전체를 노란색으로 새롭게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전국적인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장성의 최대 프로젝트거든요. 이 프로젝트 한 중심에는 장성 황룡강에 황금빛 용이 살고 있다는 황룡강의 전설을 토대로 그 노란꽃 잔치를 황룡강에서 하게 되고, 그 인구 관광객 100만 명이 넘는 관광 명소로 자리 잡게 됩니다. 황룡강에서 시작된 10억 송이 노란꽃들의 어떤 신비로운 전경들은 이 3년째 100만 명이 찾다 보니까 이미 유튜버라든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 SNS를 통해서 전국적인 관광 명소로 이미 소문이 나버렸습니다. 이처럼 황룡강에 매년 관광객 100만 명씩 찾아옴에 따라서 군에서는 관광객 1000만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 황룡강을 국가정원 지정이라는 또 하나의 대단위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됩니다. 국가정원 지정을 위한 황룡강 르네상스 프로젝트는 물론 황룡강 안에다가 뭐 노란예술센터, 황미르랜드, 뭐 힐링 허브 정원 이런 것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가정원으로 가기 위한 과정으로 그 지방정원 지정을 위해 3년간 황룡강의 멋진 운영 실적이 필요했습니다. 미래의 장성을 위한 국가지정 문제는 우리 군 최대의 중요한 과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금년부터 그 22년도까지 황룡강의 그 멋진 모습들은 국가정원으로 가는 매우 중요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작년에 그 많은 태풍도 다 피해갔던 황룡강이 하느님도 무심하게 금년 8월 딱 이틀간 퍼부은 물폭탄 때문에 참 우리 소중한 시설물들이 처참하게 파괴되고 유실되고 부서져 버렸습니다. 물론 황룡강뿐만 아니라 그 진원 남면 뭐 장성읍 황룡 3개까지 지역 생활 기반 시설들이 함께 파괴를 시켜버렸거든요. 그 재난지구로 선정될 만큼 그 피해는 가늠하기조차 어려울 만큼 진짜 커져버렸습니다. 피해 입은 국민들의 상처는 그 성난 민심으로도 바뀌어 버렸거든요. 변했어요. 그래서 몇몇 국민들은 황룡강에다가 화풀이하는 현상까지 생겨버렸습니다. 황룡강에 장비가 투입되는 것을 보면 그 엄청나게 또 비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황룡강 시설물 피해가 인재냐 천재지변이냐로 논란거리를 또 만들고, 뭐 황룡강 안에 설치된 가로등, 벤치, 그냥 목교 이런 것이 유실되는 것을 보고 뭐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등 이런 이야기들을 인터넷에 막 올라오는 것을 보고, 물론 그분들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는 마음은 갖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국민들이 이번 피해 복구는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가장 먼저 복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황룡강 복구 또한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황룡강이 지방정원을 넘어 국가정원으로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멈춰버리고 또다시 과거로 돌아가느냐는 지금 우리 국민들의 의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옐로우시티 장성이라는 브랜드를 내걸고 황룡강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정말 노력을 다해주신 군수님께서는 2년 후면 국민의 심판을 다시 받을 수도 있지만 그 2006년도 아름다운 귀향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었던 것처럼 또 2022년도에 또 아름다운 퇴진을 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황룡강은 2년 후에도 20년 후에도 절대 국민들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자자손손 대대로 물려줘야 되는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자산인 것입니다. 황룡강의 생명과 군수님의 생명은 비교해서도 안 됩니다. 근데 혹시 정치적인 논리로 황룡강을 비교해서 평가를 하지 마시고 황룡강을 바로 보시고 미래의 장성을 생각하면서 황룡강을 봐주시라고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황룡강을 천만 관광객이 찾는 국가정원으로 만들어서 후손에게 물려줄지 아니면 지난 30년간 죽어있는 강으로 물려줄지는, 30년 전처럼 죽어있는 강으로 물려줄지는 지금 우리들의 역할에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저는 가능하다면 황룡강을 이번 폭우가 내리기 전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훨씬 더 멋지고 훨씬 더 아름다운 시설물들이 설치되어 가지고 10억 송이, 100억 송이 꽃들이 황폐화된 황룡강 아래서 화려하게 부활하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그리고 금년 가을에 그 기적을 이야기꽃으로 활짝 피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생겼네.